김건희 씨에게 진실을 요구합니다. 지금까지 이런 대선 후보 배우자는 없었습니다. 커튼 뒤에 숨을 때가 아닙니다. 소통하고 설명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. 일. 논문 표절이 아니라면 언론을 불러놓고 직접 논문 내용을 당당하게 설명할 수는 없습니까? 안해욱 회장님이 틀렸다면 직접 그분을 대면해서 사람 잘못 봤다고 할 수 없습니까? 나이 탓하며 기억을 불신하는 건 도리가 아닙니다. 추미애. 김건희 씨에게 진실을 요구합니다. 지금까지 이런 대선 후보 배우자는 없었습니다. 커튼 뒤에 숨을 때가 아닙니다. 소통하고 설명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. 추미애.